안녕하세요. 이나 밑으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캔디가 들어있는 AR 퍼즐을 소개해드리고요.
시크릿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브로디형 금실은 출도. 이거는 없어서 이건 안 할 거고 이거 뜯어주세요.
네. 야.
퍼즐도 이렇게 모양으로 퍼즐 이거 랜덤인데 과연 저희는 뭐가 나왔을까요? 이거 한번 맞춰볼까요?
네. 맞히는 기회가
여기 사탕 있어.
맞히는 이거 그냥 땅바닥에 대고 하는 건데요?
아, 여기 사탕 있어. 얘나 거 안에 두 개 이거.
두 개 있어? 봐봐, 어떤 모양이야?
이거. 이거 그거 몸에 좋은 거.
무슨 맛일까? 녹차 맛?
녹차 맛은 아니야.
이거 그냥 땅바닥에 하는 건데?
땅바닥에. 여러분 이거 퍼즐. 얘나 로사 있어.
로다?
그지? 여기.
응, 로다. 로다.
얘나.
이거 한번 맞춰볼까요?
로사는 이거 아니야?
어, 맞아.
와.
와.
여러분 한번 맞춰볼게요. 네. 빨리 맞춰주세요.
아, 뜯은. 자, 자, 자.
얘나가 그냥 하는 거.
아, 내가 해?
같이 할까?
나, 나, 나.
퍼즐 퍼즐.
이거 땅바닥에 대고 하는 거야. 땅바닥에 대고.
머리 올려와봐.
이렇게 있는데
앞머리 좀 올려와봐.
이거는 슬라임.
엄마 이거 판이 없어, 판.
슬라임 스튜디오에서 공개해요.
손톱 좀 깎아야 겠다, 야.
아, 잠깐만. 네, 네, 다 뜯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내일 됩니다. 내일.
그래서?
아, 이거는 다음에.
나 배 안 고파.
나는 짜장이 많이 먹다.
물.
물?
됐다!
포켓몬볼은 내가 할 거예요.
언니 이거 됐어.
이거 해줄 것 같지?
이거 보고 하는 건가? 여기 보고 하는 건가?
응, 그거
어, 뭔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나 이
이거 아니야? 아, 이거 하늘이네, 하늘. 어, 이거. 오, 맞다! 이거 맞아. 이렇게. 이거. 그리고 또 여기.
그래서 물도 많이 먹었어? 운동할 때?
응.
물 안 모자랐어?
응.
물 많이 남은 거 아니야, 혹시? 그 봄소풍 그거 저거 체험하는 거 저거 냈어? 용지?
응?
용지.
어디 있는데?
현장학습.
엄마가 거기 앞에 있다고
아, 내일까지 내래. 앞에 없던데?
내가 너 그거 뭐고 필통 안에다 좀 넣어.
아, 언니 도와줘.
응?
그냥 필통 안에 넣어.
아니!
어?
아니, 안
응, 알았어. 응, 이거 아니야?
맞은데 여기.
이거 이쪽으로 와서 해.
아, 아니.
하얀 데 와서 해야지.
이렇게 혼납니다.
이 종이거든?
아니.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이게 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망 있는데. 알지?
하얀 데 와서 해야지.
여기, 여기.
잘 보여. 그냥 이리 와봐.
꼭 내야 돼.
응.
내일까지.
어, 안 돼?
엄마 미안해.
안 내면 못 간대.
어, 못 가.
자, 자, 이거 해보자.
좋아, 레, bear.
아니, 이거 보고 해야 돼서.
이제 네.
이거는 여기 요거야.
bear.
이거.
이거 편지 쓰는 공간도 있고요.
이거
반지도 있어요. 반지 두 개. 우정 편지가 들어있어요.
어,
친구들 좋을 것 같고.
아니, 없어.
이거는 포켓몬볼.
엄마 여기 맞지?
이거는 새콤달콤 나오는 거. 이게
여기.
네, 새콤달콤이라고 적혀 있어요.
거기는 보라색으로 해야지. 보라색.
무슨 좀 많이 익었다.
퍼즐을 좀 할까? 남다르려나?
이거 아닌데? 글씨 써져 있는 거.
내 탄으로 예나가 퍼즐한 거를 공개합니다.
이제 글씨가 없어.
응?
글씨 끝났어.
여기 아니야?
안녕.